여러분, 오늘은 대부분이 모르는 엑셀에 숨어있는 아주 꿀 기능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매크로도 필요 없고 함수도 필요 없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기능인데요. 그 기능 지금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직트키입니다. 오늘 소개할 꿀 기능은 바로 레코드 관리인데요. 매크로나 함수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데이터 추가, 삭제, 검색이 한 번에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기본 세팅 메뉴에서는 찾아볼 수 없지만 숨어있는 기능을 활성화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일, 옵션, 리본 사용자 지정에 들어오셔서 우측 명령 선택에 많이 사용하는 명령을 모든 명령으로 바꾼 뒤 스크롤을 내려 레코드 관리를 찾습니다. 그리고 기능을 추가하기 전 새 탭을 클릭하면 새 탭과 새 그룹이 생성됩니다. 탭과 그룹 이름은 모두 레코드 관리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왼쪽에 레코드 관리 클릭 후 중간에 추가 버튼 클릭, 아래쪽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리본 메뉴에 우리가 만든 탭과 기능이 표시됩니다. 자, 그럼 기능을 한번 사용해볼까요? 우선 입력된 데이터를 전체 선택하고 컨트롤 T를 눌러 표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표를 선택하고 메뉴에 레코드 관리를 클릭하면 이렇게 데이터를 자동으로 인식하고 팝업 창이 뜹니다. 여기에 데이터를 입력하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값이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값을 선택해 이렇게 수정도 가능하고요. 데이터 삭제도 가능합니다. 검색은 조건을 클릭하고 원하는 부분의 값을 입력한 뒤 다음 찾기를 누르면 이렇게 데이터에서 검색된 결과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편리한 기능이죠. 이번 시간에는 숨어있는 레코드 관리를 통해 데이터 입력, 삭제, 검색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직트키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써주시면 더욱 빠른 직트키 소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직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